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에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불행하여라 너희 바리사이들아. 너희가 박하와 운향과 모든 채소는 십일조를 내면서 의로움과 하느님 사랑은 아랑곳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러한 십일조도 소홀히 해서는 안 되지만 바로 이러한 것들을 실천해야 한다. 불행하여라 너희 바리사이들아. 너희가 회당에서는 윗자리를 좋아하고 장터에서는 인사받기를 좋아하기 때문이다. 너희는 불행하여라. 너희가 드러나지 않는 무덤과 같기 때문이다. 사람들이 그 위를 밟고 다니면서도 무덤인 줄을 알지 못한다. 율법 교사 가운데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스승님, 그렇게 말씀하시면 저희까지 모욕하시는 것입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너희 율법 교사들도 불행하여라. 너희가 힘겨운 짐을 사람들에게 지워놓고 너희 자신들은 그 짐에 손가락 하나 대려고 하지 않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모두 자리에 앉으십시오.
참 예수님. 예, 오늘 우리는 예수의 성녀 데레사 기념일 맞이했습니다. 아, 매일미사책 팔십육 쪽 펴보시면 예수 성녀 데레사 일오일오에 아빌라에서 태어나셨다 하고 나와 있습니다. 그죠? 네, 여러분 우리가 어, 이제 종교 이 신앙생활을 할, 하는 데 있어서 어, 이제 여러, 여러, 여, 여러 시대가 이게 이렇게 등장되잖아요. 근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 어떤 맥이 없으면 뭐 천오백 몇 년, 뭐 천칠백 몇 년, 뭐 천팔백 몇 년, 뭐 천이백 몇 년, 그러면 옛날? 음, 그냥 그렇게 넘어가면 이게 뭔가 메시지가 없어요. 그래서 어, 제 생각에는 천이백 몇 년 그때, 예, 그러니까 십삼 세기 그때 프란치스코 성인이 이렇게 나왔을 때 그때도 한번 아, 우리가 거기에 대한 어떤 약간의 앎을 좀 이렇게 알면 좋고, 그 다음에 천팔백 몇 년 그때 이제 한국 천주교회가 박해를 이렇게 막 당하고 할 때 그때에 대한 좀 지식이 있, 있는 것도 굉장히 좋은데, 그 중간에 있는 천오백 요, 여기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좀 어느 정도 지식을 가지고 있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아주 유익한 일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천오백 하면 천오백 시작되었다. 그러면 어, 뒤에서부터 말씀드리면 천오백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여러분은? 천오백 몇 년.
천오백 몇 년에는 무슨 일이 있었냐면 천오백구십삼 년도에 임진왜란이 있었습니다. 예. 임진왜란에서부터 역으로, 역으로 무슨 일들이 벌어졌는지를 우리가 좀 따지고 봐야 합니다. 임진왜란은 왜 벌어졌습니까? 일본이 우리나라보다 힘이 없는데 쳐들어왔어요? 임진왜란은 왜 벌어진 거예요? 지금 일본이라고 하는 나라가 이 국력이 말이죠. 그때 한창 막 부와 이 힘과 이게 막 쌓이는 거잖아요, 지금. 그죠? 이게 뭔가 응집이 되고, 이게 이 시대로 보면 우리나라도 왜 이게 응집이 됐던 시기가 있고 좀 약화됐던 시기가 있고 이렇게 있는데, 그때 일본이 한창, 한창 올라갔다는 거죠. 예. 오다 노부나가, 이또, 이, 이, 예? 오다 노부나가 시작해가지고 도쿠가와 이에야스, 도요토미 히데요시, 그, 예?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전국 통일했는데 그, 그 삼국지처럼 막 그러고 싸우다가, 예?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통일했는데, 통일해놓고 보니 이제 그 각 무장들끼리 이제 막 서로 싸움을 했던 그 힘이 막 분출이 될 데가 없으니까 가만히 놔두니까 내전이 또 벌어질 것 같으니까 모아갖고 조선 쳐들어왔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잘 아시죠? 그래서 그, 그 쳐들어온 것이 천오백구십삼 년 힘이, 힘이 응축되었다. 힘과 돈과 아, 이, 이, 그, 그런 것들이, 포, 그런 것들이 응축되었다. 그래서 표출되었다가 되겠습니다. 모, 응축되었다, 표출되었다. 요거를 잘 알아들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임진왜란 때 일본 사람들은 뭐 가지고 그렇게 힘이 응축되었냐면, 일, 임진왜란 때 저 일본 사람들이 뭐 가지고 들어왔습니까? 일본 사람들이 뭐 가지고 싸웠습니까? 칼 들고 들어왔어요? 네? 그죠? 일본 사람들 조총 갖고 들어왔잖아요. 그건 누가 줬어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제가 뒤에서부터 말씀드리는 건 천오백구십삼 년에 우리나라를 그렇게 쳐들어온 그, 그 당시에 그 천오백, 천오백사십육 년, 뭐 천오백오십 년경에 유럽에서 프란치스코 하비에르 그런 사람들이 예수의 그 무역선을 타고 가가지고 일본에 천주교를 전파하는 과정 속에서 총이 갔다고요. 그러면 똑같은 얘기를 한 번 더 드릴게요. 그러면 유럽에서 일본까지 그렇게 무역선을 띄워 선교사를 보내. 그러면 지금, 지금 이, 이 유럽은 힘이 막 있을 때일까요? 힘이 없을 때일까요?
막 있을 때라고요. 그때가 막 있을 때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 그, 그, 그 막 힘이 막, 막 넘쳐나서 막 어쩔 줄을 모를 막 그럴 때입니다. 그래서 그 프랑스 여, 저, 저 스페인 여왕이 콜럼버스한테 선단을 주면서 네 맘대로 해봐 해가지고 천사백구십이 년도에 아메리카를 찾는 거 아니겠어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면 제가 천오백 이렇게 시작하면 여러분들은 머릿속에 뭐가 들어와 계셔야 되는 거예요? 천오백 하면 아, 유럽이 지금 힘이 막 넘쳐나는 시대구나. 막 이게 주체할 수 없이 넘쳐나는 시대구나. 막 뻥뻥 터지고 막 뻥뻥 터지고 막 아메리카 찾아 막, 막 아시아 찾아 막, 막 선교사들 나가. 왜냐면 신문물, 총 막 이런 것들이 막 등장했을 때란 말이죠. 그때 당시에 또 하나의 신문물이 뭐였었냐면 인쇄술이에요. 인쇄술. 그전에는 사람이 손으로 썼는데 천사백사십 년에 발명되었지만 천오백 이때부터는 아주 상용화가 되기 시작하다 보니까 마르틴 루터가 교회를 반박하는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써가지고 인쇄로 찍어내니까, 인쇄로 찍어낸다는 얘기가 또 무슨 얘기예요? 힘이 지금 뭔가로 응축되어 막 분출이 되는데 더, 더 효과적으로 분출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천오백십칠 년도에 종교가, 종교 프로테스탄트가 찢어져 나가는 일이 바로 천오백십칠 년이 되겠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게 되게 이-, 일관적이죠, 지금. 천오백 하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다고요? 힘이 막 팍팍 팍팍 쏟아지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었다. 그런 것들이 신대륙을 찾는다든지 종교가 찢어져 나간다든지 그렇게 예, 막 아시아에 그런 일들이 벌어진 전쟁, 착취 막 이런 일들이 마구마구 막, 막 벌어지던 시기입니다. 그렇게, 에, 그렇게 가톨릭 교회가 아, 그런 일들을 하고 따지고 보면요, 그때 영성이 없어서 그런지 그때 신대륙 발견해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이제 저 남미나 이런데 천주교 전파할 때 다 뭐 가지고 전파한 거예요? 다 총칼 들고 가가지고 막 다 죽이면서 다 한 거 아니겠어요? 눈살이 찌푸려지는 일들이지요. 어떻게 보면 일본에도 종교만 전하지 조총은 왜 줘가지고 우리까지 맞았잖아요. 그런 거 아니겠어요? <laughs> 이제 그런, 그런 일들이 벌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의 이 제가 천오백 이, 이 일로 시작하는 이 일은 여러분이 삼 단계로 정리해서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힘이 응축되었다.
응축된 힘은 분출된다. 그 뒤에는 정화의 시기가 오게 된다. 그래서 오늘 이 예수의 성녀 데레사 성인과 그때 당시에 교회 정화를 위해서 활동했던 성인들이 갑자기 성인들이 막 튀어나와요. 천이백 년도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어요. 천팔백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죠. 천오백 년대쯤에 예수의 성녀 데레사, 이냐시오 성인, 십자가의 성요한 등등이 그렇게, 그렇게 힘이 넘치는 교회 안에서 교회를 정화하기 위해서 열심히 움직이셨던 분들입니다. 이 메시지는 우리 스스로의 신앙과 우리의 삶에도 똑같이 적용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이 힘이 생기면요, 분출이 일어나기 시작하거든요. 주체할 수 없이 그 힘을 분출하는 사람을 우리는 꼰대라고 부릅니다. 정화되지 않은 힘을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막 갖다 아무한테나 대고 쏟아내는 사람을 우리는 꼰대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가진 힘이 크면 클수록 꼰대가 될 확률이 아주 높아집니다. 말릴 수가 없어요. <laughs> 지 맘대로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그러다가 가다 가다가 아, 회개의 시간이 돌아올 수 있겠죠. 자기가 꼰대 생활을 더 멀리 가면 갔을수록 돌아오는 길이 더 멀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응축되어 분출된 힘은 결국 다 정화의 시간을 거칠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추석에 그 다 보진 않았는데 어, 이렇게 지나가다가 조용필이라는 가수가 하는 그 무대를 봤어요. 나이가 꽤 많으시잖아요. 나이가 뭐 굉장히 많으실걸요? 칠십 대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 머리도 염색하고 그래서 그랬는지 몰라도 자기 관리도 엄청 잘하시고 그러는지 그분이 하시는 노래나 그런 것들이 전혀 전혀 구닥다리 같이 느껴지지 않고 굉장히 지금 내가 들어도 어, 경쟁력 있게 매력 있게 들렸어요. 그 무대가 너무 신선하고 너무 좋았어요. 그죠? 본인이 가지고 있던 커리어에 함께 호흡했던 분들이야 뭐, 뭐 더욱더 더 많이, 어, 그렇게 많이 더 몰려가셨겠지만 지금도 충분히 경쟁력 있는 음, 모습으로 사람들 앞에 설 수 있다고 하는 걸 보면서 저분은 얼마나 스스로를 깎아내는 작업을 많이 했을까. 스스로가 그, 그 돈과 그 지위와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얼마나 더 쉽게 꼰대가 될 수 불구하고 그런 것들을 그렇게 깎아나가고 깎아나가서 그냥 우리가 보기에도 참 괜찮은 모습으로 저렇게 설 수 있었을까 하고 존경스러운 그런 마음이 든 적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모두가 다 똑같은 비슷한 어, 그런 장래 희망을 가지는 것 같아요. 저도 저 장래 희망이 그런 거거든요. 나이를 먹어도 어, 경쟁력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 내가 하는 말에 뭘? 그, 그 치안 정감 되셔야 되니까 <laughs> 이걸 새겨 들으셔야 돼요. <laughs> 치안 정감이 되려면 남들보다 더 많이 노력을 해서 어, 내가 그 힘이 항상 힘이 분출되면 정화의 시간이 다가온다. 그래서 정화의 시간을 우리가 충실하게 더 열심히 계속해서 쉼없이 계속 해 나가는 작업, 오늘, 음, 오늘 복음이 우리를 초대하고 있는 듯 합니다. 아, 오늘 예수의 성녀 데레사 기념일 맞이해서 우리 자신도 아, 꼰대가 되지 않고 회칠한 무덤이 되지 않고 예수님께 에, 예수님께 이, 이, 지탄받는 사람들이 되지 않고 정말 겸손한 마음으로 늘 죽는 그날까지 매력 있고 경쟁력 있는 사람으로 어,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스스로를 어, 정화하는, 깎아내는 그런 작업을 충실히 해보는 우리 모두가 되어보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